국내여행 버스킹. 소설가이자 언어학자인 작가 배영수의 체험을 통한 사 대 비법 버스킹. 오늘의 주제, 꿈꾸는 자에게 던지는 메시지. 하나, 공부비법. 첫째, 동기부여하라. 둘째, 반복하라. 셋째, 인내하라. 넷째, 집중하라. 둘, 건강관리 비법. 첫째, 일상적인 스트레칭을 하라. 둘째, 유산소 운동을 하라. 셋째, 근지구력 운동을 하라. 셋, 금연비법. 첫째, 마음껏 간접 흡연을 즐겨라. 둘째, 스트레스 박멸을 위한 취미 활동을 하라. 넷, 글쓰기 비법. 첫째, 오레오 법칙을 지켜라. 둘째, 디앤디 법칙을 따르라. 셋째, 거시적 관점에 입각해서 글쓰기를 하라. 넷째, 삼 엠, 삼 에이, 삼 에스를 명심하라. 네, 이상입니다. 이해가 되시는가요? 자, 지금 이 시간, 이 만남이 당신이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작가 배영수티비의 배영수입니다.